이 아저씨가 이 엄마를 만족을 시키는지, 남자만 좋아하는지 여자만 좋아하는지, 아니면 둘 다 좋아하는지, 정말 이 아저씨가 삼분 카레인지. <laughs>
삼분 카레요.
어, 짜장이야? <laughs>
선생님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
선생님은 이제 남녀분들이 오셔가지고 이제 궁합을 보러 오시잖아요.
네.
그럼 딱 둘이 왔을 때 그 둘의 속궁합이 잘 맞는지 안 맞는지 이런 것도 딱 보이시나요?
당연하죠. 속궁합은 당연히 봐줘야 되는 거고요.
네.
남녀 사이에서 가장 무시 못하는 게 잠자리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. 뭐 그 행위를 하는 게 아니고 그 뭐 이렇게 부부가 한 이불 덮고 자면서 어 정도 더 <laughs> 쌓아지고 그러잖아요.
네. 네.
그래서 속궁합을 첫 번째로 먼저 봐요. 이 두 사람은 속궁합이 좋은지 안 좋은지. 왜냐면 속궁합이 좋으면 겉궁합이 나쁘다 하더라도 그래도 참으면서 <laughs> 왼순이 하면서도 살아가더라고요. 어, 그래서 속궁합 같은 거를 봐요.
어떻게 보이시는 거예요?
어떻게 보인다기보다는 저는 그냥 신랑님한테 물어보는 건데, 하다못해 이 아저씨가 이 엄마를 만족을 시키는지, 이 두 사람이 잠자리를 했을 때 남자만 좋아하는지 여자만 좋아하는지, 아니면 둘 다 좋아하는지, 정말 이 아저씨가 삼분 카레인지. <laughs>
삼분 카레요?
어, 짜장이야? <laughs> 어, 이런 것도 보고.
예를 들어서 그 둘이 속궁합이 만약에 안 맞아서 온 경우도 있을 것 같아요.
그런 거 같은 경우에는 오는 것보다는 전화로 많이 봐요. 창피한가 봐.
그럴 때 이제 잘 맞게 할 수 있는 어떤 우리 선생님만의 방법 같은 게 있나요?
속궁합 같은 경우에는 방법이라기보다는 뭐 이렇게 합의부정이나 이런 걸로 좀 노력을 해서, 왜냐면 속궁합이 안 맞다 보니까 어, 겉궁합도 당연히 좀 멀리 하게 되고 더 이렇게 소홀해질 수밖에 없잖아요.
네.
그래서 인연의 합의를 더 붙인다면 사이가 더 좋아지니까 안 맞는 것도 맞춰가려고 노력이라도 하겠지. 그러면서 좋아지지 않을까 싶어요. 음, 그래서 속궁합이 안 좋은 거 같은 경우에는 부부 합의, 인연 합의 이런 거 하면서도 하고, 아니면 바깥에 애인 두시고 그냥 안에서 충실하시고 하라고도 조언을 가끔씩은 해드립니다. <laughs>
마지막 이건 편집.
왜? <laughs> 왜? 편집이 아니고 요즘에는 대부분 어, 뭐 가정을 꼭 지켜야 된다 이렇게 하지만요. 저도 예전에는 어, 뭐 바람 피는 엄마, 뭐 바람 피는 아빠 오면은 막 점 안 본다 그러고 가라고 막 이랬었어요.
네.
근데 지금은 좀 마인드가 많이 바뀌었어. 왜 그러냐면 엄마나 아빠가 부부 사이가 좋아야 돼. 근데 부부 사이가 나쁘다 보면은 애끼도 지애비 닮아가지고 막 꼴보기 싫어 <laughs> 보이거든. 그러면 엄마가 나도 모르게 애한테 막 짜증을 내는 거야. 어?
가정의 불화도 생길 수도 있으니까.
그럼요. 그러면 애가 무슨 잘못이에요. 그래도 가정 깰 생각은 없는 거야. 그러면 그 스트레스를 바깥에서 어, 못다한 사랑을 뭐 하시던 안 걸리게 그 대신 아니면 다른 뭐 취미 활동이나 어, 개인적인 뭐 이렇게 운동을 한다던가 뭘 배운다던가 이러면서 딴 데로 스트레스를 풀면서 가정에 충실한다면 아이한테도 짜증 덜 내고 어, 남편하고도 부딪힘이 덜하지 않을까? 그러면서도 가정을 나는 지켜나가야 된다라고 봐요. 왜냐면 아이를 책임져야 될 의무가 부모로서는 있기 때문에 서로의 감정만 가지고는 최선을 다해서 끝까지 끝까지 노력하다가 결국에는 정말 못 참겠다 싶으면 그때 각자의 갈 길을 가는 거지만, 아이를 봐서라도 어느 정도는 속궁합 때문에 진짜 뭐 그렇다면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정 안 되면 바람도 한번 펴보고 그 대신 뭐 가정은 지켜가면서 망신스럽게 잘 빌으세요 여러분. <laughs>
반대로 그러면은 진짜 이 사람 만나면 맨날 싸우고 티격태격하고 되게 막 다툼이 많은 커플이에요, 예를 들어서.
어.
근데
아, 진짜 무시 못한다니까. 그니까 진짜로. 왜냐면 잠자리만 하면 좋아. 아, 씨발 평상시에는 막 죽이고 싶어. 근데 <laughs> 막 그때만 되면은 그렇게 좋은가 봐. 딴 남자를 만날 수가 없고 딴 여자를 만날 수가 없대요. 그래서 그런 경우가 있어요.
어쨌든 제일 원칙은 가정에 충실해야 된다.
당연한 거죠. 속이 좋아야 겉도 좋아진다. <laughs> 여러분. <laughs> 옛날에 어떤 선생님이 그랬잖아. 쩡쩡이라고.